네, 오늘은 화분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반짝반짝 유약이 발려져 있다고 해야 되나? 반짝반짝 예쁘죠? 식물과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무겁고요. 가격은 약간 나가죠. 대부분의 이런 사기, 유리 화분들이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크게 없는 편이에요. 네, 깨지기가 쉽고 위험하고 비규격인 경우가 많아요. 이게 모양이 이게 막 특이해가지고 식물을 키우기 부적합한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이 화분은 토분이라는 화분입니다. 토분은 흙으로 만든 화분이고요. 이 옆면으로 공기가 통합니다. 수많은 숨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식물의 뿌리가 썩지 않아요. 공기가 통하니까요. 단점은 굉장히 무거운 편이고요. 이렇게 곰팡이, 하얀색 백화현상이라고 이렇게 일어납니다. 또 이게 멋스럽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요. 또 싫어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토분은 오래 사용하게 되면은 숨구멍이 막혀서 기능을 잃는다고 해요. 화분 자체로의 기능. 근데 그 기능을 잃어도 어차피 유리 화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토분은 이렇게 세척을 한 번씩 해줘야 한다고 해요. 토분에 심으면 식물이 죽지 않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토분을 이용하면 식물을 죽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 때나 물을 줘도 옆으로 마르기 때문에 과습 증상, 뿌리가 썩어서 죽지 않습니다. 토분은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국산 토분, 독일 토분, 이태리 토분이 있어요. 다 저마다 각자 장단점이 있는데요. 저는 이태리 토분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태리 토분은 가격이 저렴하고 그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기능 면에서는 독일 토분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고가의 토분들도 있는데 저는 안 써봤어요. 토분에 심으면 안 되는 품종도 있습니다. 물마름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걸 또 싫어하는 품종들이 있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은 플라스틱 화분입니다. 플라스틱 화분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파손 위험 없고요. 가격이 저렴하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형 화분을 구매하려고 하면은 사기나 토분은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그때 플라스틱 화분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큰 단점은 없고요. 거의 완벽한 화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이 화분을 구매하실 때는요, 아래 구멍이 많이 뚫린 화분을 구매하셔야 물도 잘 빠지고 식물이 잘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의 위치에 따라서 화분의 재질을 변경하는데요. 제가 창가 쪽이나 야외에서 키운다면 이 플라스틱 화분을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면 물을 증발시키면 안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내처럼 물이 잘 마르지 않는 환경에서는 이런 토분을 이용해서 물이 잘 마르게끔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식물을 어디에 위치할 것인가에 따라서 이 화분의 재질과 화분의 크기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은요, 플라스틱 화분인데 플라스틱 화분의 단점을 개선한 슬릿분이라는 화분이에요. 이 슬릿분이라는 화분은 이 옆에 슬릿, 틈이라고 하죠. 그 슬릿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토분과 비슷하게 옆면으로 공기가 빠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토분을 이용하지 않고 이 슬릿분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러니 식물 초보 여러분들은 토분이나 슬릿분을 사용해서 작은 모종을 키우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 토분이 물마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마 환경 차이긴 한데 여러분 취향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화분의 종류도 중요하지만 화분의 크기도 중요해요. 이 식물들은 많은 흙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작은 화분에 심은 거고요. 들어가 있는 흙의 양이 적기 때문에 물을 줘도 적은 물이 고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썩지 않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이즈의 토분에 심었다면 얘는 고사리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물을 자주 줘야겠죠. 그러니 이 고사리를 만약에 여러분이 토분으로 교체를 한다면은 이 플라스틱 화분보다는 큰 사이즈의 토분으로 사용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토분은 물이 잘 마르니까요. 그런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큰 오차가 있지 않는 이상은 식물은 대부분 적응을 하고 잘 자라는데요. 정말 무리수 같이 너무 큰 화분에 심거나 너무 작은 화분에 심으면은 얘네들이 적응을 하지 못합니다. 오늘은 화분 종류에 대해 소개해 드렸고요. 화분은 크게 통기가 잘 되는 화분, 통기가 안 되는 화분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통기가 잘 되는 화분은 슬릿분과 토분이 있고요. 통기가 잘 안 되는 화분은 플라스틱과 그 유리 사기 화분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이 키우는 환경에 맞게 그 화분 재질을 선택하셔서 식물을 키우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